봤어요.
그래서 프라이머 발라주고 모공 있는 도드라, 음, 도드라지는 부위에는 너무 많이 발라도 건조해지거나 하얗게 뜰 수 있어서 소량으로.
프라이머 여기 바르고 부분만? 아, 네. 네. 네.
그다음에 브러쉬를 사서 모공 있으신 분들은 브러쉬 사용하시는 게 좋아가지고, 근데 저는 파운데이션을 손님한테 쓸 때는 한 가지만 안 쓰고 다 섞어서 발라요.
네. 네. 음. 네.
이거는 비비크림인데 비비크림 살짝 섞고, 이건 피부 결, 덜 예뻐 보이라고 섞고, 그다음에 아름님은 피부가 밝은 편이니까 음, 이거 제가 많이 쓰는 건데 시세이도거든요.
네. 어. 네. 네. 어.
에센스 많이 섞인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이 대 일로 섞어서 해주시면 돼요.
네. 음.
그다음 좀 흐르긴 했는데 흐르는 제형이라.
요 정도 섞으셨어요. 네.
그다음에 스펀지는 항상 물에서 적셔서 쓰거나 아니면 이런 스킨이나 미스트 같은 거 적셔가지고 수분 다 먹여주고, 그래야 촉촉한 피부 표현이 될 수 있어요.
어, 오. 네. 음. 오, 신기해. 네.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에 다 먹여준 다음에 얇은 양으로 조절을 해주고, 바를 때는 항상 얼굴 외곽에서부터.
네. 아, 얇게. 응. 음.
음. 그리고 얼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바르다 보면 양이 부족해요.
음.
그러면 브러쉬 뒤집어서.
네.
음.
아.
그리고 모공 있는 데는 살짝 브러쉬 끝을 세워서 가까운 거울을 보여드릴게요.
네. 네.
어, 여기서부터 들어와서 안쪽으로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모공이 있어.
네. 응.
근데 브러쉬 끝을 세워서 살랑살랑 모공을 메꿔주듯이 칠해주면 모공이 가려져요.
오, 어. 오, 진짜, 진짜.
음. 그리고 지금 묻는 양 보면 엄청 얇잖아요.
네.
음. 이렇게 얇게 여러 번 레이어드 해주는 거예요.
아.
눈두덩이도 진짜 얇은 양으로 지나, 지나가주고, 그다음에 이마는 이쪽 방향. 지금 방향 쓸면서 보고 있는데 방향이 보면은 시우자라고 했잖아요.
네. 네.
여기는 이쪽으로 브러쉬를 바르는 거고, 이마는 가로로.
네. 가로로.
그러면은 양이 엄청 없죠. 음, 엄청 얇잖아요.
뭐, 오, 거의 안 하는.
음, 그리고 이제 스펀지 두드릴 때는 이 파운데이션이랑 내 피부를 도장 찍듯이 구십 도 각도로 힘을 조금 얹, 얹어줘서 이 정도 두드려주는 거예요.
네.
밀지 않고.
아.
우리가 밀지 않는 이유는 모공 안에 이미 다 브러쉬 끝으로 파운데이션을 넣어놨잖아요.
네. 네.
그래서 밀게 되면은 모공에 낀 것처럼 지저분하게 연출될 수 있어서 음, 여기 안까지 다 해주고,
어. 네.
많이 두드려줄수록 밀착력이 올라가요.
어.
그래서 만약에 이런 데 살짝 밀리는 거 있다 그러면은 얘로 살짝 밀어서.
네. 오. 완전 가볍네요.
음, 나이가 들수록 모공이 늘어지고 탄력이 떨어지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피부 화장이 두꺼워버리면은 오히려 피부 표현이 되게 안 예뻐 보이고, 차라리 평상시에 피부 정돈이나 이런 관리를 잘 해준 다음에 피부 표현을 얇게 하는 게 훨씬 고급지고 더 있어 보여요, 사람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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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한 번 바른 거예요. 거울 볼게요.
아.
이제 톤 차이 나죠? 안 바른 쪽 다르죠?
네. 예.
그리고 광결도 나고. 근데 우리는 이제 tone up만 한 톤 해준 거고, 여기에서 컨실러 살짝 믹스해가지고 전체 톤도 맞춰준 거예요.
네. 어.
그래서 남은 양이 그냥 한 번 정도?
어. 컨실러를 어, 따로 가는 게 아니라 같이.
그래서 어, 믹스해서.
아.
그래서 여기도 충분히 양 조절해주고, 그다음에 컨실러는 입자가 우리가 방금 발랐던 파운데이션보다 두껍거든요.
네. 네. 응, 응.
그래서 필요한 부분만 발라요. 전체 다 안 바르고.
음.
이 정도?
모공 있는 쪽. 어.
똑같이 아까처럼
어. 어. 확실히 네. 어. 네. 아, 떨리는데?
다시 한번 양을 알려드리면 비비는 왜 다쳤어?
응. 어, 이거 일하다가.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그 다음에 음.
이거는 흐르는 거? 요 정도.
그래서 브러쉬로 믹스해서 음. 보통 믹스할 때는 한쪽 면으로 뒤집어서 그럼 이 사이에 다 먹어요.
네. 아, 어, 네.
이 브러쉬 안에 지금 다 스며들어서. 그리고 양 정리, 양 조절.
양정리. 아, 하고, 이거는 이쪽으로.
여기는 이쪽으로 했으니까 저기는 이쪽으로. 브러쉬 쓰는 방법은 살짝 텐션을 줄 건데 이 정도 외곽에서부터 음, 안쪽으로.
아, 밖에서부터.
그다음에 또 그 제일 얇아야 되는 데는 표정주름이 많이 지는 눈 옆에, 그리고 이 팔자주름 있는 데 제일 얇게 해야 돼요.
네. 아, 얇게 한 번 가고, 그 다음에 이쪽 가고, 이마도 이렇게.
두 번 터치 안 하고 다른 부위. 맞아. 그다음에 이마도 한번 쓱쓱 지나가주세요. 음.
네.
만약에 많이 안 묻으면 브러쉬 뒤집어줘도 돼요.
이 정도?
음. 음? 너무 못 먹었어. 브러쉬 여기 다 썼으니까 뒤집어서 음, 이 정도 묻혀주고 그다음에 남은 잔량으로 눈두덩이 지나가주고 그다음에 코, 코 밑으로 내려가지고 팔자주름까지 한번 똑같이 해보세요.
네. 아, 다음 잔량으로도. 음, 네. 제일 처음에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외곽에서부터. 음. 근데 좀 스피드를 내줘야지 안 굳어.
네. 아, 아.
이게 다 리퀴드 타입이라서 너무 느리게 느리게 바르면 얘네가 좀 굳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두드릴수록 피부가 더 오래 갈 거예요.
네. 아,
밀착력이 좋아져서
네. 다 할까요?
계속 두드려줘야 돼요. 이런 데 뭉친 데 없어요.
아, 계속 그냥, 아,
여기 눈두덩이.
진짜 똥손이죠. <laughs> 음,
여기도 많이 안 먹는 그래서 아, 이 정도 두드렸으면 됐다 싶으면은 남은 이제 손등에 있는 남은 양에다가 뭐 아니면 살짝 한 이 정도 해서 똑같이 컨실러 브러쉬로 음, 음, 한쪽으로만 섞으세요.
응. 양에다가 음, 이렇게, 이렇게.
양 조절할 때만 번갈아서.
한쪽으로만 섞고, 이렇게, 이렇게. 네.
근데 컨실러만 지금은 묻힌 거고 얘네랑 섞어줘야 되는 거예요.
응. 음, 이렇게 너무 잘 가르쳐 주시네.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양 조절, 요 정도, 요 정도 해서 여기 부분 이렇게 할까요?
음, 해서 어, 어 맞아 맞아. 음, 음. 텐션도 이렇게 바르고
네. 아, 어, 나 브러쉬 알려줘야 돼요? 어, 이렇게 하고 두드려.
두드려. 두드리는 게 제일 쉬워요. 음. 그다음에 지금 양쪽 다 안 먹은 부위가 어디냐면 여기 눈 아래거든요.
우와. 네.
거기 살짝 밀어 들어볼게요.
아,
그러면 이 뾰족한 데 있죠?
네.
이 뒤에 손가락을 이렇게 지탱을 하고 이 붉은 부분도 다 가려줘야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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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안 묻어있으면 손등에 있는 거 살짝 묻혀서 눈 밑에 붉은 부분. 여기 보면은 눈 밑에 붉은 부분 살짝 가려주고.
음.
이렇게 하면 베이스 끝이.
우와. 엄청 근데 베이스만으로도.
응, 그쵸. 사람이 달라 보이죠?
네, 네, 네.
그래서 베이스의 마지막 단계는 이제 로션 파우더로 유분기를 눈에 있는 것만 없애줄 건데 이런 가루 파우더를 팔아요.
음, 네.
여기서 눈썹에 이렇게 묻혀서 비빈 다음에 얘를 팡 치면은 다른 데까지 다 퍼지니까 완전 그냥 지그시 살짝 눌러주는 느낌, 눈썹까지.
응, 응, 응. 어, 어, 어. 음,
그리고 눈 떠볼게요. 그다음에 거울 위로 보고 여기 눈 밑에 잘 번질 수 있는 부분 여기까지.
아, 여기서 지그시 눈썹 부분, 그다음에 눈 두덩이 부분, 그다음에 이렇게.
응, 그대로 한번 왼쪽으로 해보세요. 응. 그다음에 눈두덩이. 응, 맞아 맞아. 응. 응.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유분기 다시 이렇게 해주고 이제 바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 건데 분리할 거고.
응. 음. 오, 네. 네. 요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 색깔을 한 가지만 쓰지 않고 보통 샵에서는 여러 개 섞어서 쓰거든요.
응. 네.
그리고 저는 이 팔레트 안에서 베이스 색깔로 오늘은 살짝 블루 옷을 입었으니까 이렇게 섞어볼게요.
네. 음, 음, 네.
핑크랑 그래서 묻힐 때도 많이 묻혀주세요. 음, 많이 묻혀주고 여기 보면은 솔 사이사이도 가루 많이 묻히면 살짝 털어주고.
아, 네. 응.
음. 그다음에 시작은 항상 속눈썹 바로 밑부분인 여기 부터 앞쪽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그리고 우리 눈 모양 아몬드를 그려주시면 돼요.
네. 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끝까지 채우면 너무 답답해 보이고 여기를 제일 진하게 하고 위에는 브러쉬 잡은 손에 힘을 점점 빼서 좀 살랑살랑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올라가주면 그라데이션이 되거든요.
응. 어, 네.
여기. 그래서 어디까지 바르냐?
응.
눈 아래 끝부분까지.
아,
이렇게 이 정도.
우와.
거울 볼게요. 베이스 먹었죠?
헉!
이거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우와, 엄청, 응. 엄청 잘, 응.
묻혀서 바르고 위에는 힘 뺀 거 느껴지시죠?
네. 우와, 그라데이션이 자동으로 그냥 딱 되는데?
음. 그래서 메이크업은 제가 항상 레슨할 때 말씀드리는 게 양 조절, 힘 조절이 다다.
네. 어,
그래서 똑같은 양을 묻혀서 맨 밑에는 좀 진하게 하다가 위로 갈수록 힘을 빼면 그라데이션이에요.
응, 음, 네.
저쪽 한번 해볼게요.
요거랑, 요거랑, 어, 가로, 또, 여기서, 가운데서부터,
음. 뒤집어서 붙이고, 음. 그다음에 가로 탁 털고, 음. 음, 털고, 가운데서부터. 음. 평소에 색변장 아예 안 하고 다녔어요?
응, 거의 안 해요.
음.
그냥 하나, 한 가지 색깔만 했어요.
음.
이 정도?
근데 지금 브러쉬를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가서 터뜨려줘야지 정확한 부위에 비슷한 양이 다 먹여지는데, 아니면 어떻게 하냐면은 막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까 내가 알려준 거랑 똑같이 여기서부터 여기다 먹는 거 확인한 다음에 그대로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네. 응, 응. 아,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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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가운데에서, 아,
갑자기 여기 바르고 여기 바르는 게 아니고 여기 발랐다가 위로 동그랗게 그냥 아몬드 모양 이렇게 생겼어요.
응,
여기 눈알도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동그랗게 힘 빼면서 올라가면 그라데이션이 돼요.
아, 한 번 더 해볼게요.
안 묻히고 해볼게요.
응.
안 묻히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아, 네.
음. 그렇죠. 여러 번 반복하세요. 바로 올라가지 말고.
여기에서, 이렇게.
음. 이제 살살 빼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
아, 나 매일매일 연습하고 싶을 것 같아.
음.
너무 재밌어.
음.
이렇게 배우니까는 재밌어요, 선생님.
<laughs> 눈높이 교육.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쌍꺼풀 영역에 음영을 넣어줄 건데 이렇게 총알 브러쉬처럼 생긴 애로 영역을 좀 좁혀주고, 만약에 내가 쌍꺼풀 조금 더 작, 작다 그러면은 총알 브러쉬도 이렇게 사이즈별로 있어요.
응, 응, 음, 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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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큰 애들이 있고 고수용, 소품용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좀 작은 영역 골라주고 음영 컬러 섞어주세요. 내가 원하는 세 개 막, 막 섞어주세요. 느낌 가는 대로.
어, 네, 어, 어,
대신 기억해놓고 반대쪽 눈도 똑같이 섞어줘야 돼요. 왜냐면 이쪽은 이거만 했는데 이쪽은 이쪽만 양쪽 눈 색깔이 달라지니까 섞어준 다음에 가루 똑같이 털고, 이건 진짜 쉬워요.
네,
쌍꺼풀 안에만 발라주면 돼요.
어,
이렇게 쉽죠? 영역이 정해져 있으니까.
어, 네.
음, 반대쪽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그러면 그냥 이렇게 세 개.
세 개로 음, 음, 음. 많이 묻혀주고 그다음에 가루 한번 털어주고, 음.
또 여기에서
음, 쌍꺼풀 안에. 잘한다. 너무 잘한다. 끝. 근데 이렇게 하면은 밑에 가루가 분명히 떨어져요.
어, 네, 어, 네, 아, 네, 어, 재밌어요, 선생님.
그러면은 아까 섞은 스펀지로 가볍게 옆으로 이렇게 털어주세요. 이건 누가 해도 다 가루가 날리거든요. 이렇게. 재밌죠?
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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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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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벌써 음영까지 다 들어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애교살 부분에는 똑같은 총알 브러쉬인데 색깔을 다르게 사서 얘는 음영용, 얘는 뭐 애교살이나 밝은용 이렇게 기-, 그 기능을 정해놓고 얘로 아까 썼던 것 중에 이제 밝은 애들로 섞어서 더 볼게요. 거울 살짝 위로 들어볼게요. 머리 위로. 여기. 이 수술 자국 있죠? 이 안에 그냥 촉칠해주시면 돼요.
네. 아,
저쪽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번에 이렇게 두 개 섞었어요.
이거 두 개요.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게 잘 안 익숙해.
응, 응. 가루 떨고 <laughs> 턱을 당기고.
이렇게 위로 올려서 중앙에서
응, 그쵸. 브러쉬 세워서 응. 응, 눈 아래 안 들어가게. 응, 그렇게.
네,
응, good. 그런 다음에 지금은 색깔을 깔아준 거고 애교살을 조금 밝혀줘야 애교살이 통통해 보이고 어려 보인단 말이죠.
네, 음, 음, 네, 그거 있기는 있어.
그래서 이런 거 팔아요. 뭔지 알죠? 응, 응.
응, 응, 음,
이걸로 방금 했던 걸 해주는데 눈동자 아래 위주로 발라줄 거예요. 한 이만큼. 이 정도.
음.
조금만.
이렇게 해서 눈동자 바로 아래 여기.
응, 응, 응. 슥슥슥. 응, 그 정도 해주고 그다음에 아름님 지금 여기 붓기 때문인 것 같기는 한데 특징이 애교살이 없어요.
네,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응, 네, 어, 응,
그래서 쉬운 방법으로는 애교살 펜슬을 팔아요. 이렇게. 그럼 얘로 일단 원리를 알려주면 애교살을 우리가 이렇게 그려놨잖아요.
네, 응, 네,
그려놨죠. 그러면 애교살 여기 끝나는 지점에 음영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얘를 최대한 얇게 만들어서 힘을 빼고 이런 식으로. 근데 조금 고수가 되면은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조금 더 예뻐요.
어, 다르다. 응, 네, 음, 네, 응,
이런 뾰족한 브러쉬 얇은 거 있거든요. 이걸로 음영 컬러를 묻혀서 브러쉬 끝으로 엄청 살살 정확하게 이렇게 그려줘요.
어,
그럼 조금 더 선명해 보이죠. 음, 음.
음, 네, 어, 네, 이걸로 하면은 그냥 이, 이 선.
그래서 두 가지 중에 편한 걸로 둘 다 한번 해볼게요. 음. 그 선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수술 선. 음.
응.
끝, 끝.
이게 근데 여기까지 그리면 안 돼요. 그럼 막 눈을 막는 거거든요.
아, 네.
딱 여기까지, 점 있는 데 있죠?
아, 오케이.
여기까지만 주고 얘를 한번 해보세요.
네. 이거, 아까 이거랑 이거.
두 끝으로만 붙여서 응, 털고
그래서 세워서
불 세워서 그 선 따라가는 거. 힘 완전 빼고 또 올라가면 안 돼.
어, 올라가죠.
응. 올라가면 얘로 다시 없애주면 돼요.
네. 어, 응, 응.
응. 그래서 안 올라가고 여기만 칠해줄 거예요.
음, 이- 이거 두 개죠.
응. 똑같이 붙여서 이쪽 다시 해보세요. 응. 그리고 털고. 응.
털고 여기야?
응.
여기에서 네.
앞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운데 U자만 중요한 거예요.
아, 네. 이거는 이거 세워서 육점은
와, 이거 너무 많이 붙여서 하나도 가루가 안 털린 거야, 이 정도면. 이럴 때는 면봉 사용해서
아, 네. 음, 네.
그라데이션 살짝 지워줘.
어.
응.
오,
응. 이 모양을 예쁘게 잡아야 애교살 모양이 예쁘게 잡혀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저쪽 다시 추천드리면 툴레툴레 했는데 애교살이 삐뚤삐뚤해지는 거라서 잡아주고 면봉으로 살짝 응, 가운데 쪽만.
우와. 네. 어, 음, 이건 앞쪽이 아니라 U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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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안 웃어도 웃어서 애교살이 잡혀서 보이는 것처럼 만들어주기 위한 용도. 그러면 내가 제일 걱정되는 건 사실 아이라인이거든요.
네, 네.
아이라인 평소에 아예 안 그려요?
어, 안 그려요. 네, 네.
그러니까 근데 아이라인이랑 눈썹 그리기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 사실 지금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서 일단 알려드려보면은 이렇게 펜슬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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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단 펜슬 쉽게 알려드려볼게요. 다행히 이 안에 보면은 눈, 눈, 눈 펜슬이 있어요.
맞아요. 응.
그리고 파란색 자국만 없애준다 생각하고 그대로 따라 그릴게요. 되게 힘을 빼고 그려야지 되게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어, 네, 네.
벌써 예뻐졌다. 그다음에 눈 끝에까지 똑같이 따라 그린 다음에 힘을 완전 빼고 끝으로만 살짝 연장.
어,
쉬워 보이죠?
아, 그러니까.
힘 조절이 제일 중요해요. 저쪽 한번 음.
쉬워 보이는데 이게 어렵단 말이지. 되게,
음, 음. 그렇게 하는 각도보다 이렇게 하는 게 쉬워요.
응. 아, 이렇게.
그 파란색을 없애준다 생각하고 덧칠해주세요. 파란 문신. 앞쪽도 살짝 와주고. 음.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아쉬운 거는 지금 너무 잘했거든요.
네, 네,
보면은 이런 데 안 칠해졌죠?
네, 네.
울퉁불퉁해 보이잖아요. 이런 울퉁불퉁해 보이는 데까지도 살짝 칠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떴을 때 보였을 때 완만해 보이게.
음,
그리고 끝도 빼주세요. 힘 완전 빼고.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발리는 거냐면은 우리 눈은 동그랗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들어간 부분은 안 묻어요.
네, 네.
그러면 얘를 뉘어서 뉘어서 들고 안 묻은 부분을 칠해주면 돼요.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뭉툭한 부분이 생겼다. 그러면 또다시 면봉 같은 거 사용해서 정리해주는 거지.
네, 네. 음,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자, 한 번 더.
네.
똑같이 해보세요.
여기에 손 대고 갈까요?
응, 응, 손 대고 편하게.
파란색을 없앤다는 생각에 앞에부터
응. 꼬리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이렇게 하고, 꼬리는,
맞죠. 근데 이제 이렇게 두껍게 나오면은 면봉 한번 사용해서 정리.
어,
응, Good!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이 부분 칠해주면 돼요.
네. 아, 우와.
그래서 아이라인이 어렵잖아요. 근데 맨날 하다 보면 분명히 적응되고 쉬워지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그려놓고 어, 잘 그린 척하는 방법은 스머징이라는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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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내가 진짜 국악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브러쉬도 이렇게 포인트 브러쉬라고 게 있어요. 이게 아이 브러쉬거든요. 아이라인 이렇게 그려놨으면 그 위에 따라 그려주면서 스머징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자세히 보여드리면 브러쉬 갖다 대요.
아, 네, 네.
이미 길쭉길쭉한 브러쉬라 조금만 스쳐도 금방 칠해져요. 근데 끝으로 갈 때는 브러쉬 살짝 끝으로 세워서 그냥 슬쩍 지나가듯이 끝에는 그냥 슬쩍만 해주고 앞에 라인 그린 거 영 점 일 밀리미터 이렇게 하면 그렇게 해줘.
아, 네, 네. 어, 네.
느낌 다르죠? 고쳐드릴 테니까 반대쪽 해볼게요.
여기에서,
가운데서부터 어, 브러쉬 좀 길게 잡는 게 편할 텐데.
여기서부터,
응.
아, 내가 너무 짧게 짰구나.
응.
어, 어, 너무 근데 예쁜데?
음, 그리고 여기부터는 뒤에서 앞으로 오는 게 편할 거예요.
아, 응, 분위기 있어졌어.
몇 번만 쓱쓱 해줘도 됐죠? 응. 응, 먼저 가루 떨어진 거는 사용했던 브러쉬, 아니, 스펀지 세워서 털어주고.
오, 네. 대박, 너무 좋아.
그 다음에 뷰러하고, 뷰러는 할 거예요.
네. 그거는 안, 안 한 지 몇 년 됐어.
한번 해봐요. 응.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너무 웃겨.
왼손잡이에요?
네.
그럼 왜 그동안 아, 그동안도 왼손으로 했구나.
글씨는 오른손으로 썼어.
화장할 때 편한 손은요?
어, 다 가능할 수도?
음. 근데 지금처럼 하기 전에 다시 한번 넣어보세요.
응. 이렇게?
잘못됐어. 그 왜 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저를 볼게요.
아, 진짜? 응. 네. 응, 응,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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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름님은 눈을 뜬 상태에서 이렇게 넣는단 말이에요. 그럼 뿌리가 안 넣어져요. 어떻게 하냐면 눈썹을 올려서 최대한 마스카라 바르는 식의 표정을 지어준 다음에 눈썹을 넣고 끝까지 뿌리가 씹히게 해서 씹어주는 거예요.
아, 아. 이렇게 해서?
음. 이 각도를 넣을 때
응.
이렇게 눈이 들리게 살 안 찝히게 조심.
아, 네.
꾹, 꾹, 꾹 하고 잘근잘근 씹으면서 한번 빼보세요. 됐어, 이제 빼보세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내가 눈이 좁아서 힘들다 그러면 요만한 것도 있거든요.
어, 네. 응, 응.
이걸로 한번 해보세요.
어,
이게 더 잘 될 수도 있고. 응, 세게. 너무 세게 끊기니까. 응, 이렇게.
음, 음, 오,
저쪽도 한번 해보세요. 얘는 삼 등분으로 해주는 거라서 세 곳을 찍어줘야 되는 거예요.
응,
앞, 중간, 뒤 이렇게. 끝에는 안 찍어도 돼. 뿌리만 찍어도 돼.
아, 응.
손이 짧아가지고.
그래서 여기?
어, 응, 응, 꾹, 꾹.
어, 됐다.
응, 가운데 다시.
가운데?
어, 그렇지, 그렇지. 끝. 이렇게. 이게 더 편하죠?
네,
앞쪽도. 근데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아름님은 이 뷰러 봐봐요.
응, 응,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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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우리 속눈썹 뿌리는 요 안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나와요. 이렇게 해줘야 돼. 응.
아,
그렇지. 어, 그렇게.
어,
눈썹 올리고 손은 좀 내리고.
<laughs> 손 내리고.
여기, 여기. 찍으세요. 응, 여기. 됐어.
아, 아, 이제 내가 왜 이걸 안 쓰게 됐는지 알겠다.
응.
아, 그래서 그런 거였구나.
응. 쭉 다시 한번.
네.
살을 찍어서 오는 건가?
눈물이 많아졌어, 수술하고.
<laughs> 오래 안 감아서 그런 거야.
<laughs> 여기에서,
응. 어, good. 응. 어, 좋아, 좋아.
여기에서, 이렇게.
끝, 백.
끝.
응. 옆쪽도. 어, 그치. 각도 들고. 응, 됐어. 그 정도만.
어.
응.
아, 이제 원리가 이제, 아, 재밌네. 선생님 또 배, 또 배우러 올려요. 또 배우러 올려.
<laughs> 근데 또 배우러 오는 건 좋은데 그 전에 무조건 연습해서 어, 수- 레벨을 올려와야 돼.
네. 오케이, 당연하죠. 네. 저 오늘 다 살 거라니까요.
그러면 하고 연습하면 이제 느, 느니까.
<laughs> 네. 네.
응. 오케이, 됐어.
네.
그 다음에 여기 지워주면 되죠. 보강 많이 이렇게 살짝
네.
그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마스카라는 할 수 있잖아요.
네.
마스카라도 솔이 얇은 거가 안 묻어서 편해, 그 살에.
음, 그냥 이렇게 올리는.
뿌리 쪽을 지그재그로 한번 흔들어주고 올리면은 더 안 처지고 오래가요. 응, 그 정도만. 응. 응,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마스카라는 이제 가볍게 해주시면 눈 안 이렇게.
네.
됐다. 그 정도. 응.
오, 신기해. 벌써 내가 아닌 느낌.
자, 이제 대망의 눈썹.
음, 네.
음, 눈썹은 어차피 바르는 거 할 거긴 하지만 요 선 살짝 지워진 전에 라인에 선이 있어요.
네, 맞아요. 네.
밑도 똑같이 따라 그려주고 위에도 밑에 라인이랑 똑같이 내려와주면서 감싸주고
음,
앞에는 최대한 힘 빼서 살짝 그려주고 평소에 눈썹 그리는 것처럼 그 눈썹 안 그리고 다니나? 그리고 다니죠.
그리, 그리는데 진짜 대충 그려요.
음.
진하게 그리고 다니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터치 터치 말고 좀 길게 길게 그려보세요.
아,
털이 없는 쪽 위주로 길이 좀 더 뺄게요.
네. 이 정도?
응. 좀 길게 길게. 앞쪽은 힘 많이 빼고.
음.
지금 그 부분 이제 그만 칠해주고 지금 너무 잘했거든요?
네. 네.
너무 잘했는데 여기를 막아줘야 돼요.
아, 위에 더 가야 되는구나.
음.
음.
그리고 이 앞에를 힘 완전 빼고 그라데이션.
음.
힘 빼면 그라데이션 된다 했잖아요.
음.
이렇게 하고.
음.
근데 지금 저쪽 눈썹은 너무 동그랗게 그렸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오면 안 돼. 가위를 잡아줄게요. 여기를 다시 칠해보세요.
예?
음.
이 정도?
음. 더 길이를 더 빼보세요. 음. 길이를 빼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기까지 가위를 잡아줬잖아요.
응. 네.
여기서만 그리는 게 아니고 아예 과감하게 여기까지 길이를 빼요.
아.
길이를 세워주면 돼요. 근데 하지만 이거는 어차피 반영구를 할 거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네. <laughs> 맞아. 네. 선생님 이십일 일 이후에 주말에 반영가러 와도 돼요?
음. 아, 그럼요.
선생님 근데 약속이 없어.
아, 오늘은 쇼핑으로 끝내고.
네, 오늘 그래서 쇼핑, 어, 반품, 아, <laughs> 네, 쇼핑.
그리고 이거 괜찮아요.
아이고, 선생님 괜찮아요?
그래서 거울 큰 거울 보면서 양쪽 대칭을 계속 잡아줘요.
네. 음. 그거 선생님 눈썹이 기깔나게 그리신다니까? 진짜. 어, 어떻게 이렇게 눈썹 기깔나게 해요?
진짜 눈썹의 역할이 진짜 커가지고.
네. 전 눈썹이 아예 없어서 진짜. 열심히 배워갈게요, 선생님.
눈썹도 열심히.
네. 오늘 진짜 다 살 거라니까, 이거랑.
대화는 가서 평소에는 하지만 또 약속 있거나 이러면 또 올 것 같긴 해.
응. 응, 맞아. 당연하지.
<laughs> 음, 이건 눈썹 털에 칠해주는 건데 거울 보세요.
우리 또 수다 떨어줘야지. 아, 네.
살에 안 묻게 털에 그냥 겉에만 칠해주는 거예요.
살짝씩만.
음, 이쪽 한번 칠해주세요.
거의 안 한 듯이? 그냥? 이렇게?
음, 음, 맞아 맞아. 살에 안 묻게.
응.
이렇게 클릭하면 살짝 바꿔주는 거예요.
음. 살짝.
음.
음. 네.
여기까지 해준 다음에 맨 첫 번째 베이스 했던 거 다시 한번 해줄 건데 이유가 뭐냐면 이제 우리가 초보잖아요.
어, 너무 예쁘다. 네. 어? 어. 네. 네.
그래서 화장하는 동안 요 밑에 지금 다 없어졌어.
음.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풋더블 해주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만약에 에어 쿠션이 편하면 에어 쿠션 퍼프로 두드려주셔도 돼요.
네. 네.
우리 아까 스펀지로 했잖아요.
음. 네.
스펀지 꼭 안 써도 되고 이렇게 쿠션 퍼프 있잖아요.
네. 네.
쿠션 퍼프로 눈화장이 있는데 애교살 그리는데 건들지 말고 지워진 부분만 지워진 부분 이렇게만 해주면
어. 어.
그 다음에 조금 색감 보정이 필요한 부분 이걸 피부 마무리라고 하거든요.
네.
이걸 하고 안 하고 하고 지속력이랑 정돈되는 그 퀄리티가 조금 다르게 나오고
어. 음.
조금 더 발라줄 테니까 두면 보세요.
네.
지워졌죠? 여기 지워진 부분 지웠다 유지해서 바르고 이거 이걸로 응, 응, 한 번만 그렇지, 그렇지.
네. 시옷자. 이건 그냥 팡팡팡팡. 이렇게.
그다음에 이런, 이런 데 있잖아요.
이건 애교살은 안 하게. 네.
이런 데는 살짝 밀어주면 없어져.
어. 그냥 팡팡팡.
애교살 밑으로 이런 데도 응, 없어져.
팡팡. 아, 나 십 일 날도 약속 있는데 이거 써먹고 가야겠다. 팡팡팡팡.
응.
아, 그래서 항상 메이크업샵 가면은.
응, 매끈매끈해 보이잖아요, 마지막에.
네.
여기 이런 데 할 때는 더 영역을 좁혀서 눈썹 안 지워지게.
네. 음, 네. 이렇게. 음, 예쁘다.
음, 그 다음에 쉐딩하면 끝이에요. 쉐딩하고 블러셔랑 립하면 끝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쉐딩 브러쉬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얘는 노즈, 얘는 턱.
어, 네. 음, 네.
보여드리면 이런 깜깜한 쉐딩 이런 데 붙여주고 코를 이제 동그란 코를 살짝 이제 얄쌍하게 만들어줄 건데 섀도우 가루가 이 방향으로 묻으면 팔자주름에 묻어요.
응. 음, 네. 네.
그러면 이렇게 꺼져 보이겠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는 U 방향으로 앞쪽으로 빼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고 앞쪽으로 코를 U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고 앞쪽으로 브러쉬 방향을 팔자주름에 음영이 안 들어가게 그리고 남은 잔량으로 위로 살짝만 쓸어주고 중요한 건 코끝을 U로 만들어줄 거예요.
음. 어렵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를, 이것도, 아, 이거 네.
길게 잡을게요. 같이 이렇게 요 방향, 요 방향, 요 방향.
끝이에요.
요 방향, 요 방향, 요 방향, 요 방향.
응. 맞아. 그다음에 남은 잔량으로 그냥 가볍게 일자로 위에 살짝만 쓸어주시면 돼요.
음, 음,
어, 생겼죠? 그다음에 얘는 짱 쉬워요. 근데 얼굴 특징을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아름님은 턱이 짧아요.
음, 음, 음,
여기 깎으면 안 돼요. 턱이 더 짧아 보여요. 그래서 우리는 깎아주고 싶은 데를 되게 자유롭게 깎지만 이런 데 위주로만.
음, 음, 음,
턱 밑으로 가지 말고 턱 여기 이 정도. 이렇게
음. 그러면 여기, 그다음에 여기.
응. 맞아, 맞아.
어, 네.
응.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블러셔는 또 브러쉬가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음, 응, 응, 응.
여기다가 너무 못 차가지고 가루 똑같이 털고 눈 바로 밑에 여기 좀 살짝 튀어나온 부분 있죠? 여기 여기다 옆으로 옆광대 시작하는 데까지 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저쪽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여기에서 어떻게?
브러쉬 너무 높였어. 편하게 잡아요. 연필 잡듯이.
연필 잡듯이?
응. 그다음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 부터 옆광대까지. 응. 뒤집어서 한번 해주고 응. 그다음에 여기 튀어나온 데 있죠?
네.
여기까지 올라가도 돼요.
아,
블러셔 브러쉬를 하고 안 하고가 어려 보이는 거에 완전 달라요. 생기랑 생기 있는 거.
아,
거울 볼게요. 이렇게 들어갔어. 그럼 만약에 블러셔 더 진하게, 진하게 하고 싶으면 여기 있죠?
그래서 나도, 응, 응, 응.
팔 튀어나온 부분 있죠?
네, 네.
광대 올라오고 이것도 여러 번 칠해주면 색깔 조금 더 올라오죠?
음, 음, 너무 좋아요.
해볼게요. 이렇게. 음. 그다음에 가운데 살짝 올려주세요.
음, 우와, 예쁘다.
그다음에 입술 바르면 끝!
우와, 제 손이 빠르다.
어, 입술은 <laughs> 입술은 이거 베이스로 한번 깔아줄게요.
네. 네, 네.
평소에는 브러쉬 안 쓰고 그냥 팁으로 쓰시면 되고 요새는 또 입술 막 진하게 하는 추세가 아니고 멀멀한 느낌이라고 하죠.
음, 음,
그런 추세에 립 라인을 꼭 까주는 게 유행이어가지고 그냥 색깔은 이 정도로 그냥 살짝만 발라놓은 다음에 여기서 킥은 이런 거 많이 봤죠?
음, 음. 네, 네.
응. 이런 걸로 윗입술이 되게 작잖아요. 위에 입술을 선을 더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음,
그만큼 내 입술 했으면 좋겠다 싶은 만큼 아래도 살짝 이 정도 해준 다음에 인중을 내가 만들어주고 싶다.
음, 음,
그러면 이 펜슬 중에 쉐딩 색깔로
음, 음.
이렇게.
인중이 만들어져.
근데 만약에 이 색깔보다 내가 포인트 컬러 안에 조금 더 딥하게 색깔을 얹고 싶다 그러면 비슷한 계열의 색깔 중에 조금 더 갈색 올라온 걸로 이 테두리 안쪽 칠해주시면 돼요.
음, 음. 우와, 예뻐요.
그냥 끝입니다. 응. 하고 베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너무 건조.
어, 너무 예쁘다.
응.
속눈썹 안 붙였는데도 예뻐요.
응.